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는 잔여 세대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조금 특가 세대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조금 엑기스 현장이 남아 있습니다. 생각보다 막힘없는 정남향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없거든요. 막힘없는 정남향이 남아 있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예, 주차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요 뒤쪽 공간까지 편하게 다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아파트죠. 예, 편하게 겹주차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일렬 주차로 안쪽까지 여유롭게 주차 100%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막힘없는 정남향집입니다. 예, 정남향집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몇 세대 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엑기스 현장이 남아 있습니다. 와, 802호 정말 좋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장 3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키 큰 장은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키 큰 장은 3칸이고요. 문을 닫으면은 가운데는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현관이 근데 그렇게 넓은 <laughs> 편은 아니네요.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블랙 색상입니다. 예, 블랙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 일단 운동장 거실이에요. 와, 거실 넓습니다. 거실 넓고요. 뒤쪽으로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제가 왜 이 현장이 엑기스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정말 막힘없는 정남향, 예, 막힘없는 정남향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막힘없는 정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도로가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뻥 뚫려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도 이렇게 조금 공원들도 많아요. 예, 공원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푸릇푸릇 녹색도 눈에 시야에 들어옵니다. 자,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이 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네요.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폭도 한번 사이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이 굉장히 넓어요. 4m 20입니다. 와, 4m 20 거실폭으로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무난하게 준비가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거실 넓습니다. 6인용 소파가 들어가는 안쪽 깊숙하게 거실폭은 4m가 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막힘없는 정남향입니다. 8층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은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고요. 뒤쪽 기역자형 구조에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근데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조금 높기는 하네요. 그래도 식사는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아니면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앞쪽에 식탁 자리 하나 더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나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냉장고 자리 옆쪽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안쪽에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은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따로 챙겨드리진 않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3도어 김치 냉장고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긴 분양사무실이어서 냉장고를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잔여 세대 특가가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정말 좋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뒤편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어요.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도 뭐 안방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는 3300, 거의 3400 정도 나오고요. 3400에 3300 정도. 그러니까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와, 넓다는 아니지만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통으로. 그리고 거기에 부부 욕실 샤워도 가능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그래도 조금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면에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이 각 방마다 들어가나 보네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세탁실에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 침대를 이렇게 놨는데도 좀 여유롭게 어느 정도 방 사이즈 나옵니다. 베란다가 있지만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쪽에 베란다 보시면은 여기 수도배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요. 편안하게 요 앞쪽에 세탁실 활용해 주시면서 베란다도 넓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도 베란다 있지만 그렇게 썩 작은 편은 아닙니다. 침대하고 책상 정도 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2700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확장을 못했죠. 예, 앞쪽은 2500 사이즈. 뭐 3종 가구는 들어갔는데 그리고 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두 번째 방도 생활하는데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에어컨도 시공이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베란다 한 개 더 들어갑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자, 여기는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좋습니다. 예, 생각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그리고 수도 배관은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은 두 번째 방 쓰셔도 좋고요. 세 번째 방 쓰셔도 좋습니다. 편안하게끔 세탁실 원하는 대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베란다 요쪽에 보일러, 이 수도 배관, 그리고 요쪽이 이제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 철문으로 보일러 실외기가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이쪽을 세탁실 쓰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보일러실이 있기 때문에 베란다가 작으니까 세탁실 딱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베란다가 있지만 방이 좀 더 넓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구 배치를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안쪽으로 2800이고요. 그리고 폭은 2700입니다. 2700에 2700만 넘어가면은 생각보다 여유롭게 3종 가구 쓰실 수 있고요. 대신에 세탁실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은 왔다 갔다, 가구 배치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은 방 3개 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네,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보시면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2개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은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은 하나 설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폭이 넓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굉장히 넓고요. 막힘없는 정남향입니다. 막힘없는 정남향. 이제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조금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